자, 이번 단어는 재귀대명사 부분입니다. 자, 재귀대명사가 뭘까요, 여러분? 그렇지. 자, 재귀대명사라는 건 사실 가장 흔하게 우리가 생활 속에서 음식점 가면은 물은 셀프 서비스입니다. 이런 거 많이 봤을 거야. 자, 그러면은 물은 셀프 서비스라는 건 뭐 하라는 얘기지? 그렇지. 스스로 떠다 먹어야 된다는 얘기지. 자, 그때 스스로, 그때 self를 붙이는 게 바로 재귀대명사인데, 자, 무슨 얘기냐? 자, 재귀대명사라는 것은, 응? 재귀대명사라는 것은 self나 혹은 복수형 selves를 붙여서 누구누구 자신, 누구누구 스스로란 뜻으로 쓰이는 대명사를 재귀대명사라고 해. 자, 밑에 재귀대명사 지금 뜻 보면 주어와 목적어가 같을 때 목적어 자리에 오는 대명사다. 이렇게 말이 조금 어렵게 나와 있잖아. 좀 쉽게 기억하려면 재귀대명사는 self나 selves를 붙여. 자, 어디다 붙이냐면 인칭 대명사의 목적격이나 소유격에다 붙이거든. 자, 따라서 규칙적으로 소유격, 목적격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인칭 대명사의 소유격이나 목적격에 self나 selves를 붙여서 재귀대명사를 만들기 때문에 그 종류는 암기를 해줘야 돼. 자, 그런데 다시 한번 재귀대명사는 뭐다? 그렇지. 끝에 self나 selves를 붙여서 누구누구 자신이란 뜻이구나. 자, 그럼 벌써 눈치챘겠지만 단수형에는 self를 붙이고요. 복수형에는 selves를 붙입니다. 그럼 종류를 한번 쌤이랑 볼까? 자, 종류 보세요. 자, 재귀대명사의 종류 1인칭 나야 나, 그치? 자, 1인칭 단수 I, myself. 그럼 해석 어떻게 된다 그랬어? 누구누구 자신이니까 나, 나 자신. You, yourself. 너, 너 자신. 자, 이때 self가 붙었으니까 you는 단수야. He, himself. He는 보니까 목적격에다 self를 붙였네. He, himself. 그, 그 자신. She, herself. 그녀, 그녀 자신. It, itself. 그것, 그것 자신. 이 말은 뭐야? 그 자체로 이 뜻이겠죠? 자, 오른쪽 보세요. We. We는 1인칭이지만 복수야. 따라서 selves를 붙이니까 어떻게 했어? 그렇지? Ourselves. 우리, 우리들 자신. You, yourselves. 자, 왼쪽에 있는 you와 오른쪽에 있는 you는 단수 복수 차이야. 자, 따라서 뒤에 나오는 self냐 selves냐를 보고 단수 복수를 파악할 수 있겠지. They, themselves. 자, 그들, 그들 자신 이런 뜻입니다. 자, 재귀대명사의 종류를 살펴봤으니까 용법을 봐야겠지? 내려오세요, 밑으로. 자, 재귀대명사가 이렇게 아, 이런 종류가 있구나. 그럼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냐? 용법이 세 가지로 나뉜데 첫 번째, 재귀적인 용법에 있어. 자, 재귀적인 용법은 뭐래? 주어랑 목적어가 똑같아. 이럴 때 목적어는 재귀대명사를 쓴대. 자, 무슨 얘기야? 주어랑 목적어가 똑같을 때는 그렇지. 목적어는 재귀대명사로 바꿔준대. 자, 그때 생략할 수 없어. 왜냐하면 목적어를 대신하는 거기 때문에 문장에서 목적어 생략하면 안 되겠지? 자, 말이 조금 어렵지만 기억하세요. 생략할 수 없다. 그런데 두 번째 강조적인 용법을 봐. 자, 강조적인 용법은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를 강조한대. 말 그대로 강조만 해주는 거기 때문에 없어도 말이 되거든. 따라서 강조적인 용법은 생략이 가능해. 자, 세 번째 관용 표현은 뭐야? 그렇지. 숙어처럼 암기해야 되는 거야. 자, 숙어처럼 쓰이기 때문에 그냥 암기해야 되는 거야. 당연히 숙어처럼 쓰이니까 생략할 수 없겠지. 그렇다면 재귀적인 용법에서 결국 두 가지를 비교를 해야 돼. 재귀용법하고 강조용법이 되게 중요한데 두 가지는 의미적인 차이가 있지만 생략할 수 있냐 없냐로 우리가 기억을 한다라면 아, 이게 재귀적인 용법이구나, 강조적인 용법이구나 구분 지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러면 예문을 통해서 재귀대명사 어떻게 쓰이나 간단히 볼게요. 자, 1번. She's looking at herself in the mirror. 자, 여기 어디에 있어, 재귀대명사? 그렇지. Herself. 근데 잘 봐봐. 그녀가 is looking at, 쳐다보고 있어. 뭐를? 그녀 자신을. 거울에 비친 그녀 자신을 이 말이죠. 자, 이 문장에서 일단 첫 번째 좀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면 주어가 she지. 근데 보는데 누구를 봐? 그녀 자신을 보는 거지. 목적어 자리에 주어와 동일한 she가 나왔잖아. 그럴 때는 주어와 똑같을 때는 목적어를 재귀대명사로 써라 이랬죠. 무슨 용법이야? 그렇지. 1번은 재귀적인 용법이야. 바로 이런 경우가 재귀적인 용법이 되는 거지. 아, 이게 재귀적인 용법이구나. 자, 따라서 she is looking at herself in the mirror 이렇게 쓰이는구나. 2번. He cut himself with a knife yesterday. 자, 잘 봐. 그가 베었어. 그 자신을 칼로. 어제. 이 말은 무슨 얘기야? 어제 그가 손을 베었다 이 말이잖아. 그치? 칼에 베었다 이 말이지. 근데 칼에 베인 대상이 그 자신이잖아. 자, 따라서 이 문장에서는 또 목적어 역할로 쓰인 거니까 생략할 수 없는 재귀적인 용법이야. 자, 3번. We enjoyed ourselves in the park. 자, 우리는 공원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자, 여러분, 여기서는 우리니까 ourselves를 썼지? 자, enjoy ourselves는 관용적인 표현이야. 숙어처럼 쓰는 거야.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4번. He sometimes talks to himself. 자, 그는 때때로 얘기를 하는데 그 자신에게 얘기한대. 자, 이 말은 무슨 얘기일까? 그렇지. 그 자신에게 얘기한다는 얘기는 혼잣말 하다라는 뜻이야. 자, 따라서 그는 종종 혼잣말을 해. 마찬가지 이 문장에서 himself를 빼면 말이 안 되잖아. 자, 따라서 생략할 수 없어. 재귀적인 용법이야.
5번. We should love ourselves. 우리는 사랑해야 돼. 누구를? 우리들 자신을 사랑해야 돼. 자, 따라서 마찬가지 ourselves 주어에 맞춘 재귀대명사 형태 나왔습니다. 6번. Help yourself to dessert. 자, 여기서 보세요. Help yourself. 얼핏 보면은 너 자신을 도와라 이 뜻인 것 같겠지만 이거는 재귀적인, 아니 이거는 관용적인 용법이야, 얘들아. 자, 따라서 여기 관용적인 용법으로 암기를 해야 돼. 마음껏 드세요라는 뜻이니까 자, 디저트 마음껏 드세요라는 표현입니다. 관용 표현으로 암기를 하세요. 자, 7번. Take care of yourself. 자, 이거 take care of yourself 무슨 뜻이야? 너 자신을 잘 돌봐라 이 말은 무슨 얘기지? 그렇지, 우리 헤어질 때 쓰는 말이잖아. 잘 지내. Take care of yourself. 8번. Enjoy yourself. Enjoy yourself. 너 자신을 즐겨라. 이 말은 무슨 얘기겠어? 그렇지. 즐거운 시간 보내. 즐겁게 보내. 이 뜻이니까. 9번. We must know ourselves. 우리는 알아야 해. 뭐를? 우리 자신을 알아야 해. 마찬가지 목적어로 쓰였네. 10번. She drew herself. 그녀는 그녀 자신을 그렸다. 마찬가지야. 자, 주어가 목적어랑 동일할 때 재귀대명사를 쓰는 재귀적인 용법이구나. 자, 따라서 she에 맞춘 herself를 썼습니다. 자, 재귀대명사 지금 종류 봤고 용법 봤어요. 예문에서 조금 살펴봤으니까 practice 통해서 조금 더 연습을 해보죠.